보조 모니터는 엘지 그램 플러스 뷰 아님?
유명한 모니터 쓰시는데 이거 알리에서.
아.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예전에 그 엘지에서 그램이 출시하면서 그램뷰라는 제품, 그 그램뷰 플러스라는 제품이 함께 출시를 했었잖아요. 그때는 단순히 저는 노트북에 붙일 수 있는 그냥 그 비즈니스맨들을 위한 보조 모니터라고 생각했고, 사실 그 당시에는 저한테 그렇게 유용하진 않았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보조 모니터에 관련된 영상을 찍냐고요? 제가 최근에 코로나 시대가 끝나고 점점 해외 출장이 거의 뭐 한 달에 한두 번씩 생기게 되었고, 그때도 촬영을 하지만 현장에서 편집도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호텔에서 해보니까 십육 인치 맥북 프로도 화면이 작더라고요. 그때 딱 보조 모니터를 이제는 들고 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마침 작년에 유행했던 그 유명한 보조 모니터 있잖아요. 알리에서 유행해서 많은 분들, 진짜 많은 분들이 구입한 그 제품, 할인한다면 대략 십만 원 초반대에 구입할 수 있는 십육 인치 보조 모니터 제우스랩 보조 모니터 언박싱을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모델명이 제가 알기로 엄청 많은 제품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구입한 모델은 그렇게 고가형 모델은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가성비이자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 터치가 되지 않는 모델로 구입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건 대략 한 이월인가 삼월 정도에 구입을 했고, 도착한 지도 오래되었는데 그동안 해외 출장도 다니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요즘 바빠서 이제서야 좀 뜯게 된 그런 제품이고요. 제우스랩 portable 모니터로 쓰여져 있고 Made in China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제우스랩 전화번호나 이런 뭐 이메일 같은 거 그냥 적혀있는 거 그게 다예요. 그리고 사실 실제로는 제가 오자마자 이제 기뻐서 이제 한번 뜯었기 때문에 여기는 봉인만 자르고 안에 있는 내용물은 제가 꺼내보진 않았어요. 짜자잔 하면 들어있는 씨투씨 케이블 들어있고요. 어? 씨투씨 케이블이 두 개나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아마 이제 에이치디엠아이를 지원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쪽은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가 있고요. 반대편은 아마 미니 에이치디엠아이일 거예요. 이것처럼 가끔 보면 보조 모니터나 여러가지 이제 작은 소형 기기들에서는 완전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가 들어가지 않고 마이크로 아니면 미니 에이치디엠아이가 종종 들어가기도 해요. 오! 충전기도 들어있네요. 오? 뭔데? 이거 한국 사람들이 많이 구입해서 이제 케이씨 인증도 받아져 있어요. 어댑터 파워는 이게 몇, 몇 와트짜리일까? 삼십 와트까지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 들어있어요. 와, 요즘 웬만한 스마트폰도 백만 원, 이백만 원 넘어가도 충전기 안 주는데 얘는 그래서 충전기는 넣어줘요. 음, 그리고 이거는 보조 모니터 같죠 아마? 이거 뭐야, 이거 서류 봉투도 아니고. 이야, 짜자잔. 야, 여기 설명서도 지금 바로 적혀 있잖아요. 십육 인치의 이 점 오 케이 portable 디스플레이. 예전에는 풀에이치디급의 보조 모니터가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이 점 오 케이까지도 이제 많이 나와 있는 제품이다. 나중에 몇 년 뒤면 십육 인치의 포케이 보조 모니터도 많이 나오겠죠?
자, 설명서 뭐 매뉴얼 한번 볼까? 제가 매뉴얼을 잘 보진 않지만, 네, 하도 유명한 제품이니까 여러가지 스펙이 설명서에도 적혀있고요. 뭐 연결 가이드 같은 거. 아! 그리고 이러한 보조 모니터가 유행한 이유가 이거예요. 닌텐도 스위치에 연결해서 쓰려고도 많이 구입하시더라고요. 어? 아, 이 케이스도 포함이네. 이게 아마 접을 수 있는 걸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이제 뒤쪽에다가 돌리고 이렇게 뭐 어떻게 이게 뒤쪽에 어떻게 접으면 거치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을 텐데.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아닌데? 이것, 이것도 아닌데? 뭐 이것도 아닌데? 이거 아시는 분?
그 접는 게 아니라 세우는 건데.
네. 어떻게 세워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세우는 각도 두 단계 해가지고.
네. 아, 이 멍청이. <laughs> 이게 왜 내가 접는다고 생각했지? 우리 예전에 아이패드 구입하면 스마트 커버가 이렇게 접었잖아요.
저 아이패드는 접히는 방식.
그 내가 스마트 커버에 너무 적응이 되어버리니까 지금 또 아이패드는 스마트 커버 사용하고 있거든요. 야, 그래서 그런 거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냥 노트북처럼 닫아서 커버처럼 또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 단계 여기 거치하는 거고, 또 한 단계 여기 거치하는 거, 이렇게 두 단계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막 엄청 견고하게 거치가 되진 않는 느낌? 어? 이게 왜 이렇게 자꾸 밀리나 했는데 이렇게 접어서도 쓸 수 있네. 괜찮네. 아! 여기서 이제 그러실 수도 있죠. 왜 갑작스럽게 이러한 보조 모니터가 인기 있게 되었을까? 사실 원래 이런 류의 보조 모니터들은 예전부터 꾸준히 많은 제품들이 출시했습니다. 대기업에서 출시를 안 했을 뿐이지. 예를 들어 제가 예전부터 많이 사용하고 있던 것도 주연테크 보조 모니터도 아마 한 오 년, 육 년 전부터 사용한 모델도 있어요. 그러다가 엘지가 그램뷰라는 이름으로 이천이십일 년 후반 발매했고, 그때부터 노트북에 붙일 수 있는 보조 모니터가 조금 더 유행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게다가 그러한 차이도 있기도 해요. 지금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와서 이 세대 그램 플러스 뷰가 출시했거든요. 이것도 할인했을 때 삼십만 원 초반대에서 한 삼십만 원 중후반대 구입할 수 있는 제품. 제가 구입한 요 이제 제우스랩의 제품은 알리에서 가성비로 할인한다면 십이만 원 후반대에서 대략 한 십오만 원 사이 정도의 거의 이제 반값 수준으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많은 관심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실제로 그램뷰 플러스 이 세대랑 요 제우스랩 제가 구입한 모델과 비교를 해보잖아요. 그럼 그램뷰 플러스가 좋은 점이라면 화질, 그리고 무게가 가볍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제우스랩의 제품이 스펙적인 부분에서는 더 좋아요. 물론 써봐야 알 수 있는 부분들도 존재하지만요. 그래서 이제 외관을 둘러보자면 portable 이제 보조 모니터 컨셉으로 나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이제 들고 다닐 수 있는 케이스, 커버 제품들도 함께 이제 제공을 해주고요. 나머지 본체만 봤을 때 특이한 점은 여기 VESA wall mount가 있는데요. 요거 모니터 arm이나 다른 모니터 스탠드에도 연결해서 그냥 일반 모니터 옆에 세로로 띄어서 채팅, 뭐 카카오톡 이런 것만 배치해도 괜찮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뒤에 스티커도 있는데 모델명은 p sixteen K라는 모델이고요. 어, 십육 인치에 전원은 삼십 와트까지 먹을 수 있는 제품으로 보이고요. 단자의 구성은 또 좀 많아요.
C타입 두 개랑 아까 말한 이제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요 포트가 오른쪽에 있고요. 반대편엔 전원이랑 컨트롤 버튼, 그리고 이제 헤드폰 잭 끼울 수 있는 이러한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에 대해서는 알루미늄 하우징으로 되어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 이런 이제 헤어라인 처리가 되어 있고, 다만 이제 이러한 VESA mount 때문에 중국스러운 이제 그러한 이제 좀 제품의 티가 좀 나고요. 옆으로 봤을 때는 되게 깔끔하죠. 예전에 제가 썼던 주연테크보다는 그건 뭐 이미 이제 시기가 엄청 오래 지났긴 하지만 그러한 제품보다는 훨씬 좋고요. 자, 한번 써. 어? 스피커 들어가 있다 했더니 일 와트짜리 스피커도 위에 달려있네요. 여기 오른쪽에 하나 있고요. 왼쪽에도 하나 있어요. 화질 한번 체험해볼까요? 자, 이제 기본 보호필름 떼주고요. 오! glare가 아닌 anti-glare예요. 빛반사 처리가 되어 있다는 뜻이죠. 오! 그리고 패널 자체는 뭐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요즘 이 정도 급에서는 비오이 패널을 썼을 것으로 추측되고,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아이패드 한번 연결해 봅시다. 아마 요즘 C타입 지원하는 모니터들은 대부분 그냥 C타입 케이블만 연결하면 모두 지원할 거예요. 어? 아이패드 나온다! 어, 외장 디스플레이 스테이지 매니저 바로 나오는데? 디스플레이 밝기에서 지금 얘가 좀 밝기가 많이 낮은 편인데, 아, 에이치디알로 되어 있어서 에스디알로 바꾸게 되면, 아, 그래도 <laughs> 아이패드의 밝기가 워낙 밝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얘가 많이 떨어지긴 해요. 자, 아이패드에 연결 잘 되고요. 화면 미러링 꺼버리면 완전 보조 모니터처럼 저렇게 쓸 수 있죠. 이게 아이패드에서 쓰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무조건 터치 모델로 추천드리고 싶네요. 왜냐면 패드류들은 터치를 해야 활용도가 높은데 지금 <laughs> 좀 답답해요. 그리고 다른 거 해보자. 닌텐도 스위치에도 쓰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스위치도 연결해 보겠습니다. 바로 인식되려나? 따로 도구를 안 써도? 오! 되는 것 같아. 오, 된다 된다. 오, 되네. 오, 스위치도 도구 안 써도 바로 연결이 되네요. 아, 다만 이제 고점은 있어요. 지금처럼 만약에 이렇게 연결을 해버리면 기본으로 연결된 조이콘은 쓸 수 없고 따로 이제 프로콘이나 이런 거를 사용해야 컨트롤 할 수 있을 거예요. 모니터에 충전 케이블을 물려둔 상태이기 때문에 닌텐도 스위치도 동시에 충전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 그럼 아이패드도 동시에 충전되나? 아이패드도 어, 모니터에 충전기를 물려놓으니까 아이패드도 동시에 충전이 되네요. 덱스 모드도 되나? 오, 덱스도 바로 지원하네. 야, 이게 호환성이 되게 좋다. 여러 가지를 다 지원하는데요? 노트북에 물려서 화질 한번 체험해봅시다. 이게 제가 알기로 화질이 엄청 좋은 스펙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에스알지비가 거의 백 퍼센트에 근접할 거고 디씨아이 피쓰리라고 한다면 칠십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요즘 뭐 스마트폰의 화질보다 조금 더 안 좋고 일반적인 모니터보다는 살짝 좋은 뭐 그 정도의 수준으로 보이거든요. 밝기가 이제 스펙상 오백 칸델라. 지금 밝기 아, 기본 세팅이 오십 퍼센트예요. 자, 이거 밝기 한번 측정해보자. 지금 휘도 측정기도 있거든요. 아마 이거, 이건가? 밝기 측정 이런 것도 해봐야 돼. 왜냐면 이제 중국 제품들이 뻥 스펙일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밝기 지금 오십 퍼센트일 때 한 백오십 칸델라 정도 되는 것 같죠? 밝기 일단 더 높여볼게요. 오, 확실히 많이 밝아지는데? 스펙상 오백 니트까지는 아니지만 한 사백오십 니트까지 가죠. 지금 요것도 가장자리일 때가 그렇고요. 완전 끝쪽에 지금 됐을 때 한 사백오십 니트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중앙은 사백육십 니트까지 가기도 하고요. 이게 조명 때문에 영향이 있나? 한번 불 꺼볼까요? 자, 어? 아, 조명은 끄나 안 끄나 비슷하네. 제가 사실 이거 지금 측정기 써, 사놓고 제대로 <laughs> 써보지는 못해갖고 이제 사용법은 잘 모르겠지만 최대 밝기로 올렸을 때는 사백육십 니트까지 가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아까 오십 퍼센트 줄였을 때는 한 백오십 니트 됐죠. 자, 오십 퍼센트일 때 아까처럼 한 백사십, 백오십 니트 정도 되네. 근데 이거 들어온 김에 이거 보자. 지금 블랙 레벨 설정할 수 있고 명암비, 사용 모드는 뭐야? 아, 에프피에스, 알티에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 동적 명암비도 설정할 수 있고 에이치디알 모드도 있고요. 아, 화면 비율! 아, 이것도 작업하기 좀 십육 대 십 비율이고요. 그 다음 색온도도 조절할 수 있고, 입력 소스는 C타입 원이냐 에이치디엠아이냐 C타입 투냐 설정을 해줄 수 있고요. 뭐 FreeSync 뭐 이런 것도 있네. 어, 지금 근데 세팅이 얘가 이 점 오 케이, 그러니까 이오육공 곱하기 천육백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요게 되는 게 조금 특이한데, 맥에서 설정 한번 볼까요? 맥에서 최대 해상도로 설정했을 때 이오육공 곱하기 천육백 해상도로 지금 세팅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음, 맥에서는 확실히 이게 포케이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high 디피아이로 세팅이 되어 있진 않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좀 짜글짜글하면 어쩔 수 없지만 아마 윈도우 계열에서 사용한다면 꽤 괜찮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화질 한번 보자. 존 워크 포 설정, 화질 포케이까지 설정할 수 있고요. 어? 화질 꽤 괜찮은데? 디씨아이 피쓰리가 칠십육 퍼센트까지만 커버되기 때문에 조금 허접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정도면 화질 괜찮은데? 십만 원대 모니터라 생각하면 화질 괜찮지 않아요? 디씨아이 피쓰리도 백 퍼센트까지 넘는 제품들도 많이 보다가 얘 봤는데도 야, 이 정도면 괜찮네. 그리고 이 모니터가 좋은 점이 있어요. 이제 게임용으로도 나름, 그게 나름 괜찮다는 건데 보니까 이 정도 가격대에 얘가 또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거예요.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하게 된다면 백이십 헤르츠, C타입으로는 백사십사 헤르츠까지 지원한다고 해요. 오, <laughs> 이거 어디 여행 가서 게임할 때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노트북 스펙이 따라준다면요. 이게 지금 디스플레이 확장된 디스플레이에 조금 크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high 디피아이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태에서는 좀 깔끔하게 화면을 이제 맥에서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색상 프로파일, 재생률, 이건 뭐야? 이게 기본이 구십 헤르츠인데? 기본 구십, 백이십, 백사십사까지 되는 거잖아. 이거 좀 테스트 해보자. 자, 지금 구십 헤르츠까지 모두 표현이 되고 있어요. <laughs> 야, 이러한 모니터에서 구십 헤르츠? 자, 백사십사 헤르츠 바뀌나요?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백사십사 헤르츠 딱 떨어지진 않지만 지금 거의 한 백사십사, 백사십오 헤르츠까지. 야, 고주사율. 닌텐도 스위치는 고주사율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뭐 이걸로 쓸 수 없을 거고, 일반 노트북에서 롤이나 가벼운 게임을 고주사율로 즐기고 싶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피커, 아까 탑재되어 있던 그 일 와트짜리 스피커 있잖아요. 이게 영화 예고편이랑 한번 보여주면 될 것 같은데. 야, 스피커는 그냥 진짜 소리가 나온다 정도로만 의미를 둬야 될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런 맥들은 기본 스피커가 너무 좋기 때문에 비교가 좀 많이 될 것 같거든요. 웬만한 핸드폰 스피커보다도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이렇게 제가 이제 거의 뒷북하다시피 구입한 이제 제우스랩의 알리에서 유명한 보조 모니터를 한번 언박싱을 진행해 봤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램 플러스 뷰 같은 경우에는 그 제품이 얘보다 스펙적인 화질은 훨씬 더 좋고 가볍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제 삼십만 원 이상대의 금액을 주고 구입을 해야 되는데, 사실 그러한 제품은 그램과 같이 썼을 때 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그램과 함께 쓴다면 추천해 줄 수 있는 제품이고, 나머지 분들은 사실 이제 삼십만 원 정도 되면 이제 보조 모니터가 아니라면 일반 모니터도 삼십만 원대면 꽤 좋은 걸 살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가성비로 휴대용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모니터면 이제 얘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써보니까 화질도 괜찮아요. 생각 이상으로 괜찮아. 게다가 이제 여러가지 포트들도 달려있고 이제 케이스도 기본으로 주고, 어, 생각 이상으로 진짜 괜찮은데요? 이렇게 가성비가 좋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냥 일반적으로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노트북 같은 경우에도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사이 정도만 되더라도 무게에 엄청 민감한데, 이것까지 같이 들고 다니려면 거의 한 이 킬로그램 육박하기 때문에 그렇게 들고 다니는 거는 진짜 필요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좀 어려울 것 같고, 만약 저처럼 사용 용도를 어디 여행을 가거나 해외여행을 가거나 어디 이제 지방 출장을 가거나 그렇게 해서 거기서 피씨를 꼭 필요할 때는 뭐 캐리어에 넣거나 자동차에 넣으면 그런 무게가 좀 상쇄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며, 하도 많은 사람들이 유행하고 많이 구입한다 해서 저도 같이 구입을 해봤는데 생각 이상으로 괜찮아요. 얘 스튜디오에서 작업할 때 옆에 진짜 채팅이나 인터넷이나 그 정도로 띄워놓고 이제 세로로만 써도 되게 괜찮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해외 출장을 갈 때는 캐리어에 때려 박고 그냥 갖고 가서 거기서 듀얼 모니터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 오랜만에 좀 좋은 소비했네.